로마서 오 장 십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한 사람의 순종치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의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라는 말씀이죠. 우리는 압니다. 이 한 사람 누구입니까? 바로 아담. 그리고 뒤에 나오는 한 사람의 순종하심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아담과 예수의 공통점은 무엇이냐? 하나님. 아담은 하나님께서 손수 만드신 하나님의 창조물입니다. 또 예수는 하나님 본체, 그리고 육신을 가지고 이 땅에 오신 본체이시자 육신을 가지신 곧 하나님으로부터 직접적인 연관을 가진 두 존재이죠. 근데 아담은 어떻게 됐습니까? 순종치 아니함으로 인하여서 이 세상에 죄가 들어오는, 아담을 통하여서 죄가 이 세상에 들어왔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의 그 순종한 십자가에 죽으시는 그 순종하심으로 인하여서 예수님을 통하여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어지는 그 문을, 구원의 문을 열어 주신 것이죠. 그래서 성경에서 이 아담과 예수, 특별히 로마서에서 바울이 그 공통점, 대조, 대조점, 상반되어지는 것, 그런 것들 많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아담을 통하여서 죄가 이 세상에 들어왔고 하나님께서 또 법을 주셔서 그 죄를 어떻게 하셨습니까? 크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인간의 힘으로서는 구원 얻을 수 없는, 구원 받을 수 없는 그 어쩔 수 없는 그 상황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그 예수를 믿는 사람을 구원해 주시는 구원의 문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제공해 주신 것. 그래서 아담 아래 있는 모든 사람들, 우리 인간 모두입니다. 아담으로 이 인류가 시작이 되어졌기 때문에 조상, 조상, 조상을 따라오다가 올라가다 보면 아담입니다. 그래서 아담 아래에서 태어난 모든 사람들, 어린아이부터 청년, 장년, 할아버지, 할머니, 모든 사람들이 아담 아래서 태어나기 때문에 무엇으로? 죄인으로 이 세상에 태어났다는 거죠. 태어난 그 자체, 아담의 후손이 되어진 그 자체만으로 우리들은 죄인을, 죄인으로서 죄성을 가지고 죄를 가지고 이 세상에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저주, 하나님의 심판, 왜냐? 하나님은 그 죄를 용납하실 수가 없습니다. 거룩하신, 깨끗하신, 흠이 없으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 죄 있는 인간을 아들이라 자녀라 말할 수가 없습니다. 다 심판하셔서 그 죄를 멀리하시고 죄를 가진 그 사람들을 다 지옥 아니면 심판 대 앞에서 그 죄의 값을 물어야 될 것입니다. 그런데 공의로운 그 하나님, 심판장이신 재판장이신 거룩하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죄 없다, 죄를 씻어주시는, 죄를 용서함 받을 수 있는 그 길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 아담 아래 있는 모든 사람들을 구원해 주실 수 있는 그 길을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그 예수 그리스도의 헌신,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 예수 그리스도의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많은 죄인들이 의인이 되어줄 수 있는 그 길을, 그 기회를 우리에게 주셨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 의인이 되어줄 수 있는 그 기회는 나의 어떤 공로, 나의 어떤 노력으로, 나의 종교적인 선행, 종교적인 행위나 선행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의 헌신, 그의 순종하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의인이 되어지는, 내가 하나님의 자녀, 내 죄가 용서함 받게 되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오늘 감사할 수 있는 것은 아담 아래 태어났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인이 되어진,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시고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신 그 모든 하나님의, 하나님이 행하신, 하나님이 열어주신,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 그 모든 것에 하나님에게 소망을, 하나님 때문에 기뻐하고 하나님을 기대하며 오늘도 우리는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법과 질서를 따진다 보면 우리들은 아무 말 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다 법을 지킬 수 없고 질서를 따라갈 수 없다는 것. 그러나 법과 질서만으로 이 세상에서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면 아무런 정말 혜택이나 아니면 완전한 행복들을 누리지 못하지만 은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값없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는 기대하기 때문에, 또 그 은혜가 있기 때문에 그 은혜를 바라며 오늘도 살아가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희망과 소망을, 절망 가운데서도 희망과 소망을 말할 수 있고 기대하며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병을 고친다라는 것. 병든 그 병드는 그 자체가 무엇입니까? 내가 그 법대로 살아가지, 하나님의 법대로 아니면 나라의 법대로 살아가지 못하기 때문에 나는 병이 들어갈 수밖에 없고 심판받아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나를 씻어주시고 고쳐주시고 회복시켜 주셔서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오늘도 바라면서 기대하면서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소망 가지고 오늘 힘차게 살아가시는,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하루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를 드립니다.